한편 애리조나주 도심 외곽에 사는 로이에게 뜻밖의 사건이 벌어집니다.
아니, 줄을 넘어갔는데?
I was asleep. He snuck into the back door of my house.
인기척에 잠에서 깬 그는 커다란 돌을 들고선 괴한을 발견합니다.
I just felt the bang on my head. Like he punched me right in the jaw or something. A rock hit me on the chest and cracked rib.
로이는 있는 힘을 다해 소리쳤고 이에 놀란 범인은 도망쳤지만 얼마 못 가 경찰에 체포됩니다.
체포됐다. 누구야?
로이를 폭행한 범인의 정체는 23살의 알렉스 유잉이었습니다. 유잉을 조사하던 경찰은 그의 과거가 심상치 않음을 느낍니다.
It was more like he was here for about a year, held down different construction jobs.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일치한다. 일치하네요.
And he was working on new homes, both in Aurora and in Lakewood.
콜로라도 망치 살인 사건이 일어날 무렵 그는 인근에서 거주했으며 이번 범행의 방식 역시 흉기가 망치에서 돌로 바뀌었을 뿐 그 수법이 유사했기 때문입니다. 유잉이 체포된 지 9개월 뒤 재소자들을 애리조나에서 유타로 이감하던 중 문제가 생깁니다. 사건은 호송 차량이 주유소에 정차했을 때 시작됩니다. 경찰들의 감시가 소홀해진 틈을 타 한 재소자가 탈출을 시도합니다. 유잉이었습니다.
계속 문제네, 계속 문제야.
And we tracked those several miles out into the desert toward the Las Vegas Wash.
경찰은 모든 인원과 장비를 동원해 유잉을 잡으려 했지만 그의 그림자도 찾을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유잉이 도주한 지 나흘째 수사팀에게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She called the police and said, hey, I think he's at Lake Mead.
레이크미드?
그렇게 체포된 유잉은 살인 미수와 폭행 그리고 탈옥 혐의가 더해져 1984년 네바다주에서 110년형을 선고받습니다. 그리고 34년이 지난 2018년 사건은 새로운 국면을 맞습니다.
진범이 아니었나 보다.
And said they had a match off the DNA on the Bennett homicide, off the DNA on the Bennett homicide.
어? 뭐야?
과학수사의 발전으로 사건 현장에 있던 체액과 재소자들의 DNA를 대조했고 DNA가 가리킨 유력 용의자는 바로 탈옥수 유잉이었습니다.
아, 얘였다.
아, 맞네 그러면.
아, 그러니까 아까 그 체포가 된 거는 탈옥이랑 그 아리조나에서 돌로 찍은 것만 했는데 나중에
네. 그렇죠.
살인미수.
보니까 얘였다 그것도. 아.
그렇게 망치를 휘두르며 폭행과 살인을 일삼은 살인마의 정체가 34년 만에 밝혀집니다.
아휴. 아휴.
콜로라도 망치 살인마의 피해자들은 34년 만에 드디어 범인과 마주합니다.
아이고.
I was very thrilled to see them do that, put on the chains, and you just let it go.
법정에선 유잉은 끝까지 자신의 범행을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네가 하든지 말든지.
He just looked at me the entire time.
왜?
He looked evil.
아, 너무 싫다.
그리고 유잉의 재판정에 한 중년 여성이 나섭니다.
아.
34년 전 가족 살해 사건의 유일한 생존자 바네사였습니다.
아이고, 씨.
I didn't just lose my parents and sister. I lost trust in people. I lost my dignity and my pride. I lost the person who I was supposed to be.
아. 아휴.
왜 아니겠어요?
I lost my sanity.
아이고.